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힘들어도 잘 참아 다른 사람들 잘 보살펴줘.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신중해. 하나님 앞에 겸손해 분별력을 가지고 올바르게 행동하는 나는 업그레이드. 인내 긍휼 신중 겸손 분별력 업그레이드. 인내 긍휼 신중 겸손 분별력 업그레이드. 하나님 말씀으로 업그레이드. 하나님 말씀으로 업그레이드. 힘들어도 잘 참아 다른 사람들 잘 보살펴줘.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신중해. 하나님 앞에 겸손해 분별력을 가지고 올바르게 행동하는 나는 업그레이드. 인내 긍휼 신중 겸손 분별력 업그레이드. 인내 긍휼 신중 겸손 분별력 업그레이드. 하나님 말씀으로 업그레이드. 하나님 말씀으로 업그레이드.
사랑의 주님 날 부르시네. 성령님 나의 맘에 들어오세요. 나의 생각과 마음 고백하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성령의 은혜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내 안에 소망이 가득하게 하소서. 새로운 마음으로 영원한 생명 되시는 주님께 예배합니다. 사랑의 주님 날 부르시네. 성령님 나의 맘에 들어오세요. 나의 생각과 마음 고백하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성령의 은혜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내 안에 소망이 가득하게 하소서. 새로운 마음으로 영원한 생명 되시는 주님께 예배합니다. 주님께 예배합니다.
네, 우리 시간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의 세상적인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님의 날, 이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놀라운 주님의 사랑을 깨닫도록 우리 친구들의 영안을 활짝 열어주시고 마음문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귀한 뜻을 스폰지 물을 흡수하듯이 젖어들어 순전한 마음으로 주 앞에 결단하는 예배가 되게 인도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어려서부터 주님의 뜻을 마음껏 나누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을 선포하실 때 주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셔서 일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우리가 함께 세 번째 손가락, 우리 중지 손가락에 새길 교훈은 바로 신중함이에요. 신중함이 왜 필요한가? 오늘 말씀을 보면 너무나도 잘 나와 있는데 우리 오늘의 말씀 한번 성구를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야고보서 삼 장 이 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는 다 실수를 한다, 안 한다? 한다. 실수가 많다. 하지만 말에 있어서 실수가 없다라면, 말에 있어서 실수가 줄어든다라면 그것이 바로 온전한 사람이 된다. 능히 온 몸도 굴레를 씌운다. 우리의 온 몸을 다 말이 다스릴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너무 중요한 말씀이니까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짜자잔. 이렇게도 읽을 수 있겠나요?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한 번 더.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자, 우리가 말을 신중하고 조심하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 말씀에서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작은 것이 큰 것으로 움직이는 것들이 있죠. 어떤 것이 있을까? 여러분, 말 타본 적 있나요? 목사님이 제주도 가서 말을 탔는데 말이 티비에서 볼 때는 그렇게 커 보이지 않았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정말 큰 거예요. 높고 크고 무서웠어요. 말의 다리도 막 이만하고. 그래서 이 큰 말을 와, 되게 말이 크구나 라는 것을 느꼈어요. 말이 힘이 엄청 좋아요. 목사님처럼 어른들도 두 명 뭐 이렇게도 탈 수 있을 만큼 말이 힘이 좋죠. 그런데 이 크고 힘이 좋은 말을 어떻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게 만드나요? 바로 재갈을 물리면 가능한 거죠. 이 재갈 때문에 말은 자기가 마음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마음대로 가요? 기수의 마음대로. 타고 있는 사람의 마음대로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작은 재갈이 바로 이 커다란 말을, 힘 있는 말을 움직이는 열쇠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타본 배는 가장 큰 배 어떤 배 타봤나요? 어, 육지에서 제주도까지 가는 배가 자동차도 막 많이 들어가고 엄청 큰 배가 있어요. 그런데 그 배보다 몇 배 더 큰 배를 목사님이 타본 적이 있습니다. 크루즈 배 들어봤나요? 여행 호화 유, 유람선 이렇게 얘기하죠. 거기에는 수영장도 세 개인가 있고 호텔이 들어있고 식당도 막 수십 개가, 수십 개는 안 돼요. 한 열 개 정도가 돼요. 막 무슨 레스토랑 무슨 레스토랑, 객실도 엄청 많고 승무원만 이천 명. 타는 사람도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타죠. 그렇게 큰 배를 목사님이 탄 적이 있답니다. 놀랍죠. 그런데 그 배를 타고 이렇게 세계를 돌아다니는데 음, 그 커다란 배를 움직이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 아세요? 맞아요. 조종석에서 항해하는 선장의 조종타, 키. 그래서 그 키를 가지고 뱃길을, 배를 이쪽으로도 돌렸다가 이쪽으로도 돌렸다가 그 커다란 배 수십 명, 수천 명이 타는 그 배가 선장이 움직이는 그 작은 키와 그 방향에 따라서 방향을 이리로 저리로 움직이는 거예요.
놀랍죠. 그런데 우리 몸, 우리 사람의 이 커다란 몸도 그리고 이 사람의 일생도 좌지우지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 우리가 함께 말씀에서 보았던 것처럼 바로 입, 혀, 말. 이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고 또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의 인생도 달라지는 것들을 우리가 보고 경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신중함 중에서도 무엇에 대한 신중함을 말할 거냐면 바로 입술, 말의 신중함에 대해서 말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것처럼 말에는 엄청난 힘이 있다 그랬죠. 우리의 혀에는. 그런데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는 더더욱 중요해요. 왜 그런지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초대교회 야고보가 있었던 그 당시에도 교사가 있었어요. 선생님들이 있었어요. 선생님들은 존경을 받았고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가르치는 선생님을 존경하고 사랑했어요. 칭찬도 받았죠. 그러자 일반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선생님, 교사가 되려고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교사들 중에는 정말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 사람에게 봉사하고 헌신해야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가르쳐 주어야지 하는 좋은 의도를 가진 사람들도 있었지만 어떤 의도를 가진 사람도 있었는지 아나요? 나의 욕심, 내가 인정받고 싶은 욕심 때문에 사람을 가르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또 다른 사람보다 높아지려는 교만함 때문에 사람들이 어우 선생님, 아우 선생님 이렇게 하는 말을 듣고 싶어서 또 교사가 되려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사는 다른 사람들에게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말을 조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말을 내 마음대로 내 생각을 말해버리고 그냥 어떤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에는 이런 것 같아, 그냥 이거야 라고 자꾸만 잘못된 가르침들을 통해서 혼란스럽게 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던 거예요. 잘못된 가르침들 때문에, 어리석은 가르침들 때문에, 오히려 교사 때문에 그 교회 공동체가 어려움을 겪는 일들이 생기게 되었어요. 이런 사람들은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가르치는 이기적인 사람들이었고 자기의 교만 때문에 가르치는 그런 교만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마라.
여러분, 왜 선생이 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누군가는 가르쳐야 되잖아요. 여기서 선생이 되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우리가 선생으로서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잘못해도 더 크게 잘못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더 큰 심판을 받을 줄로 알고 뭐 하라는 거예요? 신중해라, 조심해라, 함부로 말하지 말아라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 우리가 다 실수가 많다. 말에 실수가 적으면 없으면 온전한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은 더 어떻게 해야 된다? 신중해서 말해야 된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여러분, 교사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은 다 말에 신중해야 돼요. 왜 그럴까? 말이 무엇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엄청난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엄청난 파괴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말과 가장 비슷하다라고 비유되어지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뭔지 아나요? 바로 불이에요. 야고보서 삼 장 육 절 같이 읽어봅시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무서운 말씀이죠. 혀는 곧 뭐라고요? 불이다. 혀는 작지만 이것으로 많은 것을 태워버릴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냥개비는 목사님 손가락보다 작죠. 하지만 이 성냥개비가 나무들, 마른 장작 사이에 쏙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홀랑 다 타버려요. 자, 성냥개비 하나가 산, 그 어마어마하고 거대한 산을 다 태울 수 있어요. 담뱃불, 그 조그마한 담뱃불 하나가 집도 홀랑 태워버릴 수가 있어요. 왜요? 무서운 파괴력을 그 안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처럼 우리의 혀, 우리의 말은 엄청난 파괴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태워버릴 뿐만 아니라 내가 말해서 듣는 그 상대방의 삶도 태워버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사회를 병들게 만들 수도 있고 이 사회를 너무나도 끔찍한 지옥처럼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을 어떻게 해야 하는 거예요? 조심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함부로 말하는 비속어들, 욕들, 이것이 그 사람의 마음을 상처를 주고 또 그 사람의 그 상처 때문에 그 사람이 평생 아파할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자녀와 그 사람이 관계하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상처를 줄 수 있는 아주 아주 끔찍한 일을 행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말에 있어서 신중하고 조심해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함부로 말하지는 않나요? 여러분은 말할 때 항상 조심해서 말을 하나요? 여러분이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 욕 한 번이 그 사람에게 너무 큰 상처가 되고 트라우마가 돼서 평생 그 사람을 괴롭히고 힘들게 할 수 있어요. 요즘에 뉴스를 보다 보면 학교 폭력에 관한 이야기들 많이 나오죠. 왕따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나와요. 너 나한테 함부로 말했잖아. 이런 것들이 평생 아팠어. 너 때문에 나의 인생은 이렇게 망가졌어. 라고 고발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우리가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 욕 한 번이 그 사람에게 너무 큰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날마다 기억함으로 신중하고 조심하게 말을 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처음 보았던 것처럼 말은 말의 고삐처럼 또 커다란 배의 키처럼 너무나도 큰 힘을 가지고 있고 우리의 삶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것이에요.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 몸을 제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여러분이 만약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신중하게 말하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신중하게 말해야 해요. 왜요? 신중하다라는 것은 무엇인가요? 가볍지 않고 조심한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말을 할 때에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까, 그 사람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게 할까를 생각하면서 말해야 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가 화가 나니까 막 화를 내고, 내가 짜증이 나니까 막 짜증을 내고, 내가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막 욕을 하고, 이것은 신중하지 못한 행동이고 파괴적인 행동이에요. 사람의 인생을 불태워버리는 행동이죠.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왜 야고보가 이렇게 끔찍하게 혀에 대해서 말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말은, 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주 아주 귀한 도구예요. 어떤 도구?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이어주고, 사람과 사람에게 힘을 주고, 서로를 응원하고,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드는, 그렇게 살만하게 만드는, 행복하게 만드는 너무 귀한 도구예요. 하지만 무엇 때문에? 사람의 마음에 죄가 들어오면서부터 우리의 말도 악해지고 파괴적으로 바뀌게 되고 상처 주게 되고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는 말들, 죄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우리의 말도 오염이 되어버린 것이죠. 하지만 원래 말은, 혀는, 우리의 언어는 하나님께서 주신 공동체를 더 세워주고 더 아름답게 하고 격려하고 힘을 주는 아주 아주 좋은 것이죠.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사용해야 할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신중하게 조심해서 사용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다 실수가 많은 사람임을 인정하세요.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의 실수를, 저의 말을 다스려 주세요라고 하나님께 부탁드리는 거예요. 온전하다라는 것은 완전하고 성숙한 것을 말하죠. 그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만 우리는 온전하고 성숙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이 정말로 신중하게 말하기를 원하나요? 그렇다면 첫 번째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맞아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 입술을 다스려 주세요. 저의 혀를 지켜주세요. 제가 더러운 말을, 나쁜 말을, 비속어를, 욕을 사용하지 않도록 저의 혀를 다스려 주세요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세요. 내가 어떻게 말해야 저 사람이 상처받지 않을까? 내가 어떻게 말해야 저 사람이 속상해하지 않고 그것을 고쳐갈 수 있을까? 우리가 말로써 사람과 관계해야 하는데 말은 꼭 해야, 하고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유익한 말로 그를 세워주는 것이죠. 우리가 쓸데없이 막 놀리고 괴롭히는 말들, 잘못된 것만 막 지적하는 말들, 이 말을 들은 유익한 말인가요? 아니죠. 하지만 그 사람의 어떤 고쳐야 될 점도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사랑으로 그에게 말을 하면 그에게 유익한 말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험담하고 비꼬고 짜증내고 지적하는 말들은 유익한 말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입술도 우리의 말도 하나님이 다스려 주기를 기도하면서 사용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다른 사람을 살려주고 세워주고 높여주고 아름다운 말들을 하려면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이 있죠. 맞아요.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의 문제들, 이것들을 먼저 해결해야 해요. 그래야 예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말, 사람들을 살려주고 세워주는 말, 온전한 말, 신중한 말들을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라면, 그래서 여러분 마음에 아직 예수님이 계시지 않다라고 느껴진다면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세요. 그리고 생명이신, 생명의 말씀이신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도 우리의 말도 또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의 인생도 바뀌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볼 때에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함께 하실 때에 우리는 말로써도 다른 사람을 세워주고 살리는 그런 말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말도 할 수 있게 되죠. 어떤 말? 예수님 믿으세요. 생명이신 그 예수님을 증거하는 말도 우리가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신중한 말을 하기를 원하나요? 그렇게 바뀌어지는 목사님이 또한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가운데 손가락에 새길 중요한 교훈으로 신중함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 야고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말에 있어서 얼마나 신중해야 하는가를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용하는 말들을 바꿔주시고 고쳐주시고 더러운 말들, 나쁜 말들, 비속어들, 욕들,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해주셔서 다른 사람을 세우고 살리고 또 기쁨을 주고 감동하게 하고 그 사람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는 아름다운 도구로서의 말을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 지혜를 더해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사람을 살리는 입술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신중한 우리의 말들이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한 주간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네, 우리 이 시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의 어린이 영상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화면을 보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힘들어도 잘 참아. 다른 사람들 잘 보살펴줘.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신중해. 하나님 앞에 겸손해. 분별력을 가지고 올바르게 행동하는 나는 업그레이드. 인내 긍휼 신중 겸손 분별력 업그레이드. 인내 긍휼 신중 겸손 분별력 업그레이드. 하나님 말씀으로 업그레이드. 하나님 말씀으로 업그레이드.